유약한 조카 단종에게 조선을 맡기는 건 이치에 맞지 않다. 단종은 유배 보낸다. 조선의 왕은 나다.
물이요!
단종, 너 어디 좀 가야.
어? 삼촌! 샌드백 좀 잡아주세요. 너무 흔들려가지고요.
아, 어느새 잡아버렸다.
삼촌! 근데 아까 어디 가라고 하지 않았어요?
단종아, 너 유...
나이스 샷이요!
너 유...
헤드샷이요!
단종아, 이 나라는 내가 맡으마. 너 유...
삼촌, 저한테 유배 가라고 하신 거예요?
아니, 유명한 영월 캠핑 가자고.
아,
삼촌이 고기 구워줄게. 가자.
오케이! 가자!
광고 끝났는데 아직 안 오셨나요? 캠핑은 역시 영월.